저출산 문제는 국가 존망의 문제입니다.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진다. 국민운동 캠페인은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가 주관하고 한국싱글미팅상담센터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 공동으로 진행하고 한국한복협회 황신혜 명장님께서 전통혼례복과 전통한복을 제공합니다.
지방에서는 신입생이 한 명도 없어서 입학식조차 열지 못하는 학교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출생아 수는 역대 최저치를.
저출산 문제는 대한민국이 닥칠 비극이고 불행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이고 우리에게 닥칠 큰 재앙입니다. 나아가 대한민국의 존폐가 달린 준엄한 심판의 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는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소멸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지구상에서 인구 소멸로 가장 먼저 사라지는 나라가 바로
영국 옥스퍼드 대학 콜먼 교수는 지구상에서 사라질 나라는 대한민국을 소멸국가 첫 번째로 꼽았습니다. 전 아이엠에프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는 한국의 저출산 문제가 지속된다면 한국은 집단 자살사회로 달려간다고 말했습니다.
어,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가 지금처럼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어쩌면 한국은 집단 자살 사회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미 전국의 시군구 팔십사 곳이 인구 소멸 위험지역이고 아기 울음소리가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여성 한 명이 평생 영 점 팔사 명의 아이를 낳는 것으로 예상된다는 의미인데요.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이천이십 년 영 점 팔일 명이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영 점 칠 명, 향후 영 점 오이 명으로 예상합니다. 출산율은 전 세계 조사 대상 국가 백구십팔 나라에서 대한민국은 최하위 꼴찌초 저출산 국가입니다.
조사한 백구십팔 개국 중 우리나라가 꼴찌입니다.
우리나라 출생아 수는 천구백구십 년도 칠십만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십칠만 명 출생으로 저출산의 심각한 문제에 봉착했습니다. 올해 출생아 이십오만 명으로 예상하는데 이는 우리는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이미 건넜고 이제라도 돌아올 다리는 건설해야 합니다. 이런 엄중한 문제점에 현실적 대안을 찾고 시급하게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며 국민들에게 알리고 늦었지만 이제라도 저출산 극복 운동을 하자는 것입니다. 나라의 존망이 걸린 저출산 문제의 해결 없이는 대선이니 총선이니 촛불이니 선진국이니 재벌이니 하는 말은 한낱 부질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문제이자 우리들의 문제이고 또한 내 문제이고 우리 자식들의 문제인데 진정 강 건너불 보듯 하시겠습니까? 대통령님, 장관님, 국회의원님, 보수 진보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 말에 대해서 진정으로 동의하십니까?
저출산은 단순히 경제활동 인구의 감소뿐만 아니라 우리 안보의 보루인 병력 자원의 감소로 이어진다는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존립은 첫째가 자주 국방력이고 안보입니다. 경제, 문화, 교육 등 모든 문제는 국가가 존립하고 나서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은 주변 국가들 즉 북한, 일본, 중국, 러시아 둘러싸여 적절한 인원의 군인 숫자를 보유해야 하는 것이 당면한 현실입니다. 백십만 명 북한군에 대비해 우리 국군은 육십만 군인이 있어야 하고 제 아무리 선진화, 현대화된 무기가 있어도 사용할 군인이 없으면 쇳덩이에 불과합니다.
가뜩이나 병 복무 기간 단축으로 상비군 규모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안보에 구멍이 뚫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런 엄연한 현실 앞에 이천이십일 년 기준 출생아 수는 이십칠만 명이고 그나마 남자아이는 약 십사만 명입니다. 이는 군 복무 열여덟 개월을 상정 산출하여 환자 등 현역 입대 불가자를 포함해도 입대 가능자는 이십만 명에 불과합니다.
군대도 불과 몇 년 사이에 인구 절벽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삼 년 전 육십만 대군이 새해엔 오십만 명으로 주는데 이 가운데 직업 군인인 군 간부는 그대로 이십만 명인 반면 병사들의 수는 사십만 명에서 삼십만 명까지 줄어듭니다.
대한민국 육십만 막강 국군은 저출산으로 이미 무너졌고 만약에 전쟁이 나서 군인 부족으로 패배한다면 대한민국은 절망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우리나라 모든 이십 대 여성들이 병역 의무로 군대 입대하여 군 복무를 한다 해도 약 이십만 명이 부족합니다.
현실로 다가온 인구 절벽도 징병제 유지를 힘들게 한다.
모병제를 실시해도 출생아 수가 적어 현행 징병 숫자가 부족한데 모병할 청년들이 없습니다. 이는 정년 퇴직자나 노인으로 모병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북한의 군사적 위협이 계속되는 한 휴전선 코앞에 백만 대군으로 무장한 병력이 있는 한.
항간에는 근로자처럼 군인을 동남아와 아프리카에서 수입하면 된다는 어처구니 없는 제안자도 있지만 이는 그들에게 나라를 내준 꼴입니다.
예, 이제 한국 징병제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것이죠. 뭐, 그 이유는 단연 인구 감소입니다.
어떤 분은 무기의 현대화로 대체되어 정예부대로 전쟁을 치른다는 대안을 제시하면서 저출산 문제를 옹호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말합니다.
우리나라 신생아 출산자 수가 일 년에 이십만 명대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어, 청년 인구가 거의 증발하는, 말하자면 어떤 국가도 가보지 않은 길을 대한민국이 가게 되는 거거든요.
생각조차 싫지만 군인 부족으로 전쟁에 패배한다면 국민들의 생명이라도 지키고자 일본이나 중국에게 나라를 위탁관리 맡기는 일이 생긴다면 끔찍합니다.
아니, 군대 갈 사람이 있어야 징병을 하든 말든.
북한의 핵보다 사실은 더 위험한 조짐이 바로 저출산 고령화.
사랑하는 젊은이들이여, 이십칠만 명 출생은 이십 년 후에는 대한민국 모든 여성들의 병역 의무와 남자는 현역, 복무 마흔 개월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이러한 문제의 차이는 있겠지만 반드시 우리에게 닥칠 재앙입니다. 명문대학 취업자기 행복권 자아실현 등은 물거품이 되고 자칫 나라 없는 서러움이나 아프리카 빈민국이 될지도 모릅니다. 정부에서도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수백 조를 쏟아 부어도 오히려 출산율이 낮아지며 앞으로 나아질 기미가 없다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저출산 명목의 예산은 꾸준히 증가해서 올해는 지난해보다 육조 원 늘어난 사십육조 원이 편성됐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돈은
전남 지역에서도 강진에서는 아기를 낳으면 한 명당 오천사십만
저출산으로 인구 소멸과 혼인절벽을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은 존폐가 위협받고 우리 모두가 공멸하며 국가에 큰 재앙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정부의 저출산 고령화위원회는 위원장이 대통령이고 부위원장이 장관급이지만 정책이나 역할에는 안타까운 부분이 많습니다. 저출산 문제 해결은 반드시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지고 인구 소멸, 재앙이 극복되고 대한민국의 희망이 보이게 됩니다. 혼인과 출산은 개인 사생활이라서 정부에서도 개입을 하지 못하고 주민센터 공무원들이 가정을 방문하여 참견할 문제도 아닙니다.
더 적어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가까운 시점만 한번 보도록 하죠.
이천십일 년도에 혼인 건수는 삼십이만 건이었으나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십구만 건으로 하락했고 저출산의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결혼 적령기 삼십 대의 전체 미혼율은 오십 점 팔 퍼센트로 조사되었습니다. 결혼 적령기 남녀가 반절은 결혼을 안 했다는 결론입니다. 결혼 적령기에 천구백팔십사 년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십 년간 오백구십삼만 명이 출생하였으나 오십 퍼센트의 약 삼백만 명이 결혼을 안 한 미혼자입니다. 과거에는 이십 대에도 결혼율이 높았으나 지금 이십 대는 구십삼 퍼센트가 결혼 안 한 미혼자이고 칠 퍼센트만 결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혼 대상자들이 결혼을 못하거나 안 하는 이유 중에서 주택 문제가 단연 일 위이고 다음은 자녀 양육입니다.
십 년 뒤 우리 사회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일까?
이를 해결해야 합니다.
전문가와 대학생들이 가장 먼저 꼽은 것은 바로 저출산과 초고령화 사회입니다.
정부는 신혼부부 주택 문제에 만사를 제치고 무조건 해결에 나서야 하고 예산 편성에 우선하고 정책에 총력을 기울이고 집중해야 합니다. 당사자들도 의식을 바꿔야 합니다. 주택을 소유 개념보다는 거주 개념으로 사고의 대전환이 필요하며 이래야 결혼 문제가 쉽게 접근됩니다. 과거 우리 기성세대에도 집을 마련하여 결혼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신혼부부 주택은 고민의 일 번입니다. 자녀가 출생하면 양육 문제는 정부가 책임지는 과감한 정책을 펴야 합니다. 유아원을 부활시키고 어린이집을 이십사 시간 종일반으로 정부가 운영하면 됩니다. 우리나라 유치원 교사 유자격자와 어린이집 교사 자격증 소지자가 출생아 수보다 많다는 것이며 이를 별정직 공무원으로 채용하면 됩니다. 문제를 쉽게 푸는 방법은 연간 사십육 조 출산장려 예산을 잘 활용하면
직접 지원 예산을 늘리란 지적이 있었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팔십 조 썼습니다.
저비용 고효율의 저출산 극복에 바람직한 대안이 될 것입니다.
백십 조 썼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직접적으로 저출산 예산이냐고요. 백조 썼다, 이백조 썼다.
다음으로 결혼을 못하는 이유에는 우리 사회의 변화 현상에서 기인합니다. 많은 미혼자들이 결혼 대상자를 만날 방법이 없다고 말합니다. 모든 미혼자들이 좋은 배우자를 만났는데 과연 결혼을 안 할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이 문제는 만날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부모님이 나서거나 중매가 성행했고 단체 활동도 많았으나 근래에는 개인적 생활로 남녀들이 만남의 기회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 많던 회식이나 노래방 문화가 없어졌고 대부분 개인 생활로 일 인 가구가 천만 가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미혼자들이 배우자 만남의 조사를 보면 사내 결혼 이 점 사 퍼센트, 주변 만남 십 점 삼 퍼센트, 결혼정보회사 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지인 소개 십일 점 팔 퍼센트, 부모님 의뢰 일 점 오 퍼센트, 단체 모임 십삼 점 사 퍼센트, 외국인 배우자 일 점 사 퍼센트, 기타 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만남 기회나 방법이 없다는 경우가 사십칠 점 팔 퍼센트로서 결혼을 하고 싶어도 배우자를 만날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배우자를 만나려면 등 뒤에다 배우자를 구합니다 라고 붙이고 다니던지 신문에 배우자 구함 광고를 해야 할 판이라는 농담도 합니다. 혼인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만날 기회가 없는 미혼 남녀들에게 만남 기회를 만들어주는 시민운동의 만남 축제 행사가 시급하게 요구됩니다. 사십칠 점 팔 퍼센트의 결혼 희망자들에게 지역마다 미혼남녀 만남 축제를 개최하여 싱글 만남장을 상설 이벤트로 해서 혼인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중국도 미혼율 저출산에 고민하여 이천오 년부터 지자체와 방송 부모들과 사회 전체가 상친회 행사로 결혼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행해지는 미혼 남녀들 만남 각종 소개팅 상친회 축제 행사를 몇 개만 골라서 편집한 것을 보시겠습니다.
好的，那么在节目开始之前，先让我们一起来疼爱我的人吗？
大家好，我是刘。
Hello，大家好，我们十款。
了，这一个周日我们来围巾、帽子、口罩，全像现在视频里面我们看环这样的，还看起来，然后自己是。
我们平时啊，要让他和一个男孩子讲话呀，
这些也不主动。
但是要在一群陌生人里迅速而又准确地挑出一个乘龙快婿，又谈何容易呢？说明了这一点。其次，房伴随着八零后的成长，在不许早恋的焦虑就不往上走，单身的八零后谈。
有一句话，它叫良禽择木而栖，就像他们来参加万人相亲会一样，能看得到，让别人走进。
你怎么称呼呀？
风飞。
呃，做银行。
你多大？一九六。一九六。
先缓解一下。
把表演才艺展示哈，啊，也都换了新衣服哈。
话，你说啊，repeat 哦。
然后现在是在做早教老师。
三岁，然后七号男嘉宾，爱好游泳、听歌。
有的话，我会就拉。
见过心跳的样子，
各种球类都。
还租租租的房子里面。
从开始到现在，
看别人这种眼神有意思吗？我也不。
应该就是我想的，都不想跟他待下去。
还有你前男友微信吗？
是之前是不是在我预想的？
十三号就确定了。嗯，五天。
可以可以可以，你你还记得吗？
有吗？
真的好多好。
我觉得还是谈得来。
谈得来。哎，你是不是把复印的所有的？
邓为。
你会怎么回应我呢？
紧张。
大家，我你是我认定的女婿。
关键时刻看品质，君乐宝奶粉用品质。
喂。王一坤。海天黄。
在苗族传统节日花带活动，在苗族芦芦笙舞时进行，随着主跟着芦笙曲调的旋律和芦笙舞优美的。
十一月二十日，子女借家长之力为子女牵。记者看到，在活动现，在这场火爆的大会中交流信息，前来赴会
有上百人，他们准在相亲角现场。
한국에서도 이를 벤치마킹해서 지자체마다 많이 하고 있으나 참가들의 매칭 성공률이 매우 낮고 보여주기 거칠애가 많습니다. 한국 싱글미팅 상담센터에서는 굳이 결혼을 안 하겠다는 남녀는 제외하고 만남 기회가 없는 싱글들에게 지역별로 만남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전국 지자체와 기업체 그리고 여러 단체들과 미혼자들에게 만남의 장소를 축제장으로 만들어 미혼 만남 축제를 하는 것입니다. 미혼자들이 바쁜 사회생활로 배우자를 만날 기회가 없어 결혼을 하고 싶어도 배우자를 못 찾는 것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 축제 행사는 단순히 결혼하고 아기 낳고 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한 부부가 되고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한 가정 만들기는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대통령 표창과 대한민국 봉사대상을 받은 국민운동단체입니다. 멋진 미혼남녀 만남축제는 물론이고 만남에서 성공하는 커플들에게는 한국 전통혼례 축제로 결혼식까지 해주게 됩니다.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는 결혼 자금이 부족해서가 가장 컸고,
다음으로 결혼 대상자들에게 큰 고민은 결혼 비용입니다. 억소리 나는 결혼 비용은 결혼을 미루는 큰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결혼업체 이천이십일 년도 조사에서 결혼 비용은 평균 이억 삼천육백만 원으로서 결혼하기가 버겁고 미혼율의 원인이 여기에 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 중에서 육십칠 점 구 퍼센트는 결혼을 미루는 것으로 나타나 결혼 비용이 미혼율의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되었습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전국을 다니면서 전통혼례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통혼례장을 조립형 이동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즉석 혼례장을 만듭니다. 전통혼례식은 영상과 사진으로 하는 간편 혼례식을 비롯하여 가마 타고 시집가는 코스까지 다양한 형태로 전통혼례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정 장소는 서울 충무로 전통혼례장, 인사동 전통혼례장, 수원 전통혼례 촬영장, 제주도 전통혼례장 등 전국적으로 전통혼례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결혼하려는 젊은이들에게는 만남의 소개팅부터 결혼식 비용까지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 여러분의 고민이 해결될 것입니다. 특히 결혼비용 부담으로 결혼식 못하고 사는 전국의 동거부부는 지금 즉시 전화주시면 우아하고 멋진 전통 결혼식을 해드립니다. 우리는 만남으로 맺어진 커플들을 계속 관리하여 만남이 결혼으로 성공할 때까지 상담을 하고 행복한 부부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지속적인 상담으로 한 쌍의 커플이 탄생되면 결혼 비용은 물론 제주도에서 결혼식을 하고 신혼여행 비용까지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제주도의 삼만 평 파크에 한국 전통혼례장을 이미 만들었고 결혼식과 현지 신혼여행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동남아 열일곱 개 국가의 단체와 연대하여 다문화 가정 만들기 상설 싱글 만남 축제와 더불어서 세계 전통혼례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저출산 극복 혼인율 높이기에 우리의 이런 노력은 행복한 가정을 꾸미도록 돕고 건강한 자녀 출산을 하도록 계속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할 것입니다. 미혼자 여러분, 배우자 만남은 한국 싱글미팅 상담센터가 곁에 있고 멋진 결혼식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의 서포터즈가 있습니다. 상담 전화는 공일공 이칠육육 구공구공입니다. 언제라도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